네, 안녕하십니까. 김상준입니다. 세상을 절대 못 바꾸는 십오 분, 드디어 열한 번째 시즌의 첫 번째 강의. 우리는 왜 이렇게 현재에 존재하기 힘든 걸까요? 어, 제가, 제 강의를 오래 들으신 분들은 잘 아실 겁니다. 어, 꼭 시즌이 끝난 다음에 다음 시즌의 첫 번째 강의는 좀 빨리 하는 편입니다. 저도 모르겠어요. 음. 어찌됐든 간에, 어, 지난번에, 어, 열 번째 시즌을 이제 마치고, 어, 드디어 열한 번째 시즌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어, 얼마 전에 지인 한 분이 이제 이런저런 일로 마음고생을 좀 했습니다. 뭐 새로 알게 된 사람한테 좀 배신을 당하고, 어, 또 물질적인 손해를 좀 볼 뻔했죠. 어, 그래서 이제 좀 마음이 안 좋은 듯해서, 어, 좀 마음 공부를 해보면 어떻겠냐라고 조금 얘기를 해주게 되었습니다. 그랬더니, 음, 별 관심이 없더라고요. 그냥 다시 또 악기도 시작하고 운동도 시작했다고 얘기를 합니다. 제가 이제 마음 공부하라는 얘기를, 어, 처음으로 얘기했던 것 같아요. 그, 그분한테는. 음, 누구한테도 마음 공부를 하라는 얘기를 대놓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그냥, 아, 조금 마음이 지금 심적으로 어렵고 현재 상황이 좀 고통스럽겠다 하는 분들은, 어, 제가 이렇게, 어, 몇 권의 책을 꼭 보내주곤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보내줬던 분이 한 대여섯 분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사실 어느 누구도 그 마음 공부를 시작하신 분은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참 인연이 닿아야 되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뭐든지 인연이 닿아야 돼요. 어, 그래서 이제 그런데 그분한테는 굳이 그런 말씀을 드렸던 이유가, 음, 전에 이렇게 생활하는 거 보면은 직장 생활도 힘든데 끝나고 나서 또 취미 생활을 하느라고 뭐 그 가구를 좀 만들어 보고 싶다 해서 가구 공방에 다니더라고요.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두세 번. 그 다음에 또 뭐 다른 또 취미 생활이 있어서 그것도 또 한 두세 번. 그 다음에 또 나머지는 또 사람들 만나서, 어, 술 마시거나 식사하거나 이렇게 보냅니다. 그래서 어, 그러면은 잠을 한 열두 시, 한 시 넘어서 자더라고요. 그런데 직장이 이렇게 만만한 직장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어, 어떻게 저렇게 지내시나, 너무 좀 바쁘게 지내는 것 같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이게 뭔가 이렇게 너무 그런데 몰두하게 되면은 내면을 들여다볼 시간이 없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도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어우, 저분 에너지가 진짜 대단히 넘치는 분인가 보다 생각을 했죠. 근데 마침 이번에 좀 안 좋은 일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취미생활을 좀 줄이고 마음을 들여다보면 좀 어떨까 하는 생각에 제가 생전 처음 마음 공부를 좀 해보라고 얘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뭐 사람들이 어, 이렇게 바쁘게 뭐 취미생활도 하고 또 어디에 몰두하고 또 운동에 심취하고 이런 것들을 보면은 어, 내면에는 어쩌면은 이제 현실에서 겪어야 되는 이런저런 고통을 그렇게 바쁘게 보내면서 잊으려 했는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을 좀 하곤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바쁘게 사는 이유는 결국은 이제 새로운 자극을 찾아 헤맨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는 자신이 마음이 공허하거나 외로울 틈을 주지 않고 또 어떤 자신이 현재 겪고 있는 갈등을 벗어나기 위해서 거기에 이제 매달리는 경우도 좀 많이 있죠. 음. 근데 이제 현대인들이 말이에요. 이런저런 자극을 찾고 바쁘게 돌아다니고 사람들 만나고 또 뭐 이런저런 동호회 활동도 하고 이런 것들을 하는 이유 하게 되면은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은 어, 내 자신에게는 항상 타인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사실 우리가 <clears throat> 가장 친해져야 하는 것은 자기 자신이거든요. 하지만 우리 자신과 친해질 생각은 하지 않고 누군가 또는 어떤 것과만 친해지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모두 나만 빼고 내 내면만 빼고 세상의 것들과만 친해지려고 할 뿐이죠. 우리는 항상 다른 사람과의 관계가 혹시 소원해지지 않을까, 아니면 다른 사람이 나를 싫어하거나 나를 멀리하지 않을까 하는 걱정을 하면서 의무적으로 또 마음에도 없는데 다른 사람을 만나고 또 다른 사람의 관계를 유지하려고 애를 쓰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또 그런 거에는 또 지나치게 또 취미생활에 빠져드는 분들도 있죠. 어떤 운동에 목숨을 걸고 하는 분들도 있거든요. 이렇게 외부의 것들에 우리가 신경을 쓰는 사이에 우리는 우리 자신을 이제 소외시켜버리고 맙니다. 도대체 우리는 이제 남들의 경조사는 잘 챙겨주고 남들이 힘들어하면 언제든지 달려가고 또 전화를 해서 위로해주고 그러면서도 자기 자신은 하나도 돌봐주지 않는 걸까요? 아, 그럼 도대체 누가 나를 돌봐줄 수 있나요?
우리는 우리 자신을 잘 돌봐주고 있다고 착각을 합니다. 한동안 효소 열풍이 불었을 때는 이런저런 약초로 이제 효소를 담가서, 야, 이것만 먹으면 이제 무병장수, 만병통치, 또, 어, 그렇게 생각을 해서 또 그런 것들을 담가서 또 먹기도 하고요. 또 해마다 건강검진을 받고, 또 일주일에 몇 번씩 운동을 해주고, 그리고 이제 또 피부과에 가서 주름도 펴야죠. 보톡스도 맞고, 또 얼굴에 움푹 파이게 되면 거기 필러도 넣어서 또, 또 그 움푹 파인 것을 또 보충해 주기도 하고 말입니다. 그리고 또 체중 조절을 위해서 먹고 싶은 것도 참고, 그 평생 다이어트죠 뭐. 이런, 그런데 이제 그러면서 이렇게 나는 내 몸을 위한다. 그리고 오만 가지 뭐 비타민, 또 좋은 식품들, 또 돈 많은 분들은 이제 산삼도 구해서 먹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을 가지고 전부 다 자기 자신을 잘 돌본다고 생각하는데, 어, 이거는 내 몸만 돌보는 거죠. 내 마음을 돌보는 것은 아니죠. 중요한 마음은 이렇게 여전히 소외되고 있다는 겁니다. 아, 저는 참 몸이라는 게 참 까탈스러운 생각이 듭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이를 닦고 또 샤워하고 머리도 말리고 하다 보면, 아, 참 몸이라는 게 왜 이렇게 챙겨줘야 할 게 많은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자, 여전히 밑장 빼기 안 하겠습니다. 아, 그 몸을 유지하기 위해서 또 삼시세끼 밥을 먹여줘야 되고, 또 몸은 또 왜 이렇게 아픈 데가 많은지, 또 뭐 감기도 걸리고 또 뭐 비염도 걸리기도 하고, 그래서 또 병원에 가서 또 치료도 해야 되죠. 또 고혈압이나 당뇨 있는 분들은 평생 약을 드셔야 되고, 평생 음식 조절, 운동 열심히 또 해줘야 됩니다. 그런데 말이에요, 이렇게 챙겨주고 보살펴줘도 몸은 여지없이 우리를 배신하죠. 아무리 그렇게 돈을 들이고 시간을 들여도 결국 우리 몸은 늙어가고 병이 들고, 결국 몸도 이제 결국 수명이 있잖아요. 수명 다 하게 됩니다. 사실 이렇게 몸 하나 간수하기도 어쩌면 힘든지 모릅니다. 근데 사람들은 자기 몸을 자기 자신이라고 착각하고 살죠. 그 몸이라는 게 시시각각 변하잖아요. 그 몸이 이제 영원할 것이라고 생각하니까 그렇게 착각하는 분들은 몸이 늙으면 굉장히 짜증을 냅니다. 아, 내 몸이 왜 이럴까? 왜 이렇게 아플까? 왜 몸이 이렇게 이제 이렇게 늙어서 왜 이렇게 힘이 없을까? 아, 이거 당연한 거거든요. 그런데 영원할 줄 알고 이제 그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그렇죠. 그 그런 분들이 제일 많아요. 그냥 몸에 병이 깃드는 게 너무나 정상적인데 와서 신세 한탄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 제가 예전에는 괜찮았는데 요즘 왜 이렇게 여기저기 아픈지 모르겠다고, 이 병도 걸리고 저 병도 걸리고. 그래서 아, 그게 정상이에요. 그 나이 들면 여기저기 아파요. 아, 그 젊을 때는 그럼 별로 안 아프죠, 당연히. 어, 그럼 위로받고 가세요. 근데 너무 당연한 일인데. 그래서 저도 아, 이건 너무 당연한 말인데 그냥 해드리네 하는데 위로를 받아서 제가 또 놀랜답니다. <laughs> 자, 하지만 이제 그 몸에 이렇게 신경을 쓰다 보면은 마음에는 전혀 신경을 쓰지 않거든요. 근데 마음이 어때요? 아유, 마음 진짜 조그만 걱정이 생겨도 그냥 조그만 일만 생겨도 그냥 걱정이 태산입니다. 잠도 못 자고 그냥 부들부들 떨죠. 뭐 걱정하지 않고 사는 사람 저는 본 적 없어요. 그, 제 친구가 이런 말 하더라고요. 저 방사선과 하는 친구, 지금은 진단 의학과라던가, 아, 하여튼 뭐 <laughs> 그 친구가 그러더라고요. 뭐 제가 아, 걱정 없는 사람 없어, 다 힘들어 그랬더니 아, 그래도 소수는 있을 것 같대요. 그래서 아니야, 내면을 들여다 봐봐. 다 괜찮을 것 같지만은 다 이런저런 문제들이 있어. 그랬더니 처음에는 고개를 갸우뚱갸우뚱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실제로 그래요. 음. 예를 들어서 제가 알고 있는 분들 중에 하나는 정말 너무나 잘 나가는 애들도 공부 잘하고 뭐 전부 다 다 잘했는데 그래도 또 걱정이 있더라고요. 결국은 그렇게 공부 잘하던 아이가 이제 공부 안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음, 자기 멋대로 자기 개성을 누리려고 하죠. 그러면서 이제 뭐 너무나 화가 나서 어, 견딜 수가 없어 하더라고요. 남들이 보면은 그것을 못 봤을 때는 정말 자식 잘 키워서 명문대 보내고 그 다음에 집에 돈 있고 남편 또 가정에 헌신적이고 어, 그러리라고 생각을 했을 겁니다. 자, 어, 이렇게 이제 뭐 작은 걱정, 그런데 뭐 큰 걱정 생기면 우리 난리 나죠. 그냥 뭐 세상 다 무너질 것 같고, 그런 것들은 다 우리가 이제 자기 마음을 들여다보지 않고, 어, 그래서 생긴 겁니다. 사실 마음 흔들리고 마음이 헛헛할 때 아, 들여다볼 책 몇 권 정도는 사실 집에 다 있어야 되거든요. 아, 교회 다니신 분들은 이제 성경책 보시는 거고요. 또 절에 다니신 분들은 불경 또 보는 거고요. 그렇지 않은 분들은 또, 어, 종교랑 상관없으니까 또 좋은, 어, 성직자분들이 쓴 책들도 많이 있고 스님들이 쓴 책들도 있고, 그분들은 이제 종교에 자유로우니까 종교를 뛰어넘어서 좋은 책들 몇 권쯤은 집에다 놓고 그럴 때 한 번씩 들여다보면 또 마음이라는 게, 아, 요리조리 또 변덕 부리니까 책 보게 되면은 또 그래도 또 마음도 좀 편안해집니다.
그래도 또 힘들다. 그럼 좀 걸으세요. 그래서 그렇게 또 책이라도 몇 권 좀 가지고 있는 분은 난데 그런 것들조차 없는 분들이 태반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때요? 작은 일이 터져도 금방 인생의 길을 잃고 갈 길을 찾지 못해서 절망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작은 일에도 이렇게 흔들리는데 큰일 생기면 어때요? 인생 다 살았다 생각하고 결국은 극단적인 선택을 하거나 정말 극단적으로 자신의 인생을 끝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렇게 볼 때 그냥 그 순간만 조금 넘기지 하는 아쉬움이 있었어요. 얼마 전에 제가 티비를 보다 보니까는 그 마취 사고로 인해서 그 한 어린애 여자애가 그 동영상을 보는데 어, 너무나 귀엽게 생겼더라고요. 착하고 그런 애가 수술을 잘 마치고 나왔는데 마취해서 깨어나지 못해서 죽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얼마나 그 환자 보호자는 황당하겠어요. 겨우 팔이 부러져서 수술하고 나오는데. 그래가지고 뭐 그 마취과 의사한테 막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거냐고 화를 내죠. 마취과 의사는 그냥 하, 유구먼입니다. 어, 그렇게 해서 그건 저는 당연하다고 봐요. 멀쩡히 걸어 들어간 아이가 죽어서 나왔으니 그 당연히 그거 부모님의 분노감이라든지 절망감이라든지 그거는 뭐 이루 말을 할 수가 없죠. 그런데 그 마취를 담당했던 서른여덟 살 먹은 의사가 자살하고 말았습니다. 음, 그, 그것을 견디지 못한 거죠. 어찌됐든 아, 제가 의사를 두둔하는 건 아닌데요. 전신 마취는 말이에요. 삼천 명 중에 한 명은 사망합니다. 그 이유를 몰라요. 어, 그리고 편도선 수술 환자들도 어, 편도선 수술 정말 별거 아니잖아요. 하지만 삼천 명 중에 한 명은 사망합니다. 의외로 수술로 인한 사망의 확률은 높습니다. 근데 그 이유를 알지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어, 그런 거에 해당이 되게 된다면은 보호자분들이라든지 또 그런, 그래서 양쪽 다 안타까운 거예요. 사실은 그렇게 해서 죽은 아이도 안타깝고 또 하, 그 마취과 의사는 또 그렇게 해서 극단적인 선택을 했을까 하는 마음에 또 안타까웠습니다. 음, 그러니까 어때요? 그냥 그 순간 그 죄책감으로 인해서 어? 자신으로 인해서 어찌됐든 그것의 원인이 그 사람의 과실이든 아니든 간에 그 아이가 죽었다는 것을 견디지 못하고 또 자살하지 않았습니까? 그냥 한 사람 목숨만 희생되는 것도 너무나 슬픈 일인데 또 한 사람 죽어가게 됐습니다. 그런데 어때요? 마음을 조금 들여다볼 수 있었다면, 그 순간만 넘었다면 어, 그런 극단적인 선택을 하진 않았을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일들이 생겼을 때 미리미리 마음 공부를 좀 하시고 마음을 들여다봤다면은 그 위기를 넘기게 되고, 나중에는 또 그, 또 어찌됐든 살아남아서 또 그, 그로 인해서 살아남았다면 그 또 그 의사한테도 또 부모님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부모님은 또 얼마나 마음이 아팠을 거예요. 그렇게 또 상처를 주지 않았을 거고 말입니다. 음, 어찌됐든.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이제 마음을, 어, 보지 않게 되면은 이렇게 마음이 이리저리 작은 일에도 큰 일에도 휘둘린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제 항상 뭔가를 해야 한다는 강박관념이 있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는 경우는 없죠. 하다못해 음악을 듣거나 티비를 보거나 스마트폰을 꺼내서 또 인터넷 검색하거나 아니면 게임을 합니다. 그저 현재 그냥 존재하기가 참 힘이 듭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오롯이 자신의 내면을 주시하면서 가만히 있는 게 이제 현재에 존재하는 건데 말입니다. 우리는 정말 일 분도 가만히 있지 않고 뭔가를 하면서 보냅니다. 사실 우리가 마음 공부하는 가장 큰 이유는 내가 지금 이 순간 존재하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그저 그대로 내가 가진 단점이라든지 장점을 그대로 인정하면서 이 순간 그냥 존재하는 거죠. 그런데 모두들 분주해서 그런 순간을 가지려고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분주함은 산만한 거랑 다른 말이 아니죠. 똑같은 말이에요. 우리가 현재 존재하는 것에 집중할 수 없기 때문에 여기저기 주의를 돌리고 자극을 찾을 뿐입니다. 지금 여기에 존재한다는 것은 그냥 내가 지금 숨을 쉬고 있는 것을 그냥 지켜보고, 지금 내 머릿속에 떠오르는 생각을 그냥 지켜보고, 내가 지금 마시고 있는 커피잔의 온기를 느끼고, 또 앉아있는 의자의 폭신한 그 촉감을 느끼는 것들, 이런 것들을 말합니다. 이 순간이 바로 내가 지금 살고 있다는 것을 일깨우고 내가 정말 살아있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외부의 정신이 팔려서 마음은 항상 분주하게 자극거리를 찾아다니고 과거의 후회스러운 생각에 빠져들었다가 느닷없이 아직도 일어나지 않는 미래 일을 걱정하느라서 또 금방 의기소침해지는 게 우리 일상 아닙니까? 근데 우리가 지금 제대로 존재한다면 그런 것에 덜 휘둘리게 되죠.
그런데 지금 현재 존재하는 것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으니까 우리 마음은 습관적으로 이리저리 휘둘리고 갈 곳을 잃고 맙니다. 또한 길을 잃었다가도 우리는 말이에요, 현재 존재하는 순간 금방 자신의 길을 찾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무엇이 되려고 하다 보니까 현재 존재하지 못하게 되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그동안 무엇이 되려고 하는 거는 그동안 너무나 많이 해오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그건 앞으로도 계속 할 겁니다. 하지 않고 싶어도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만 존재하시기 바랍니다. 그 순간만이 우리가 제대로 살아있는 순간입니다. 어, 우리가 언제 지금 이 순간에 일 분이라도 존재해 본 적이 있습니까? 아니, 생각해 보세요. 일 년을 별러서 돈을 모아서 어, 어디 여행을, 휴양지로 여행을 한 일주일 갔다고 합시다. 그러면 거기서도 존재할 것 같아요. 가서 어떤 생각하는지 아세요? 하, 이제 삼 일 남았다. 삼 일 후면 다시 그 지겨운 일, 직장에 가야 되는데, 아, 이제 이틀 남았네. 하, 또 그 일상에 찌들어진 삶에 또 다시 또 적응해야 되는데, 하, 이제 하루 남았구나. 아휴, 또 일 년 기다려야 되네. 그 지겨운 또 부장 만나야 되고 말 안 듣는 부하 직원 만나야 될 생각하니까 또, 하, 지금 이제 이게 휴양지의 마지막 밤이 참 우울합니다. 그러니까 어때요? 거기 가서 그 일주일도 존재하지 못해요. 거기에서 부는, 휴양지에서 부는 그 시원한 바람을 맞고 거기서 마시는 시원한 음료수의 그런 맛을 느끼지도 못하고, 또 거기서 듣는 아름다운 음악 소리 그런 느낌도 느끼지 못하고, 그리고 거기 휴양지에서 그 수영을 하면서 느끼는 그 부드러운 물의 감촉들, 이런 것도 느끼지 못해요. 하면서도 그 순간에 존재하지 못하거든요. 그러면서 어, 그렇게 일주일 보내다 오는 겁니다. 그런데 휴양지에서도 그런데 우리가 일상에서 존재하기란 얼마나 힘드니까. 그러니까 그 어렵다는 일상에서 존재하는 것들은 조금씩 연습해야 됩니다. 지금 내가 샤워를 하면서도 따뜻한 물의 촉감을 느끼고, 비누의 미끌미끌한 느낌을 또 느끼고, 머릿속에 쏟아지는 물줄기를 느끼고, 그런 느낌들을 조금 조금씩 한번 느껴보세요. 그 순간이 바로 우리가 존재하는 시간입니다. 그게 조금 조금씩 길어지게 된다면은 우리 존재하는 시간이 점점 늘어나게 되고, 그건 오롯이 내 시간이 됩니다.
어, 그래서 그저 존재하십시오. 우리는 그동안 너무나 무언가가 되기를 바라면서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것도 다 자신이 아니라 대부분 다른 사람들에게 뭔가 보여주기 위한 것이 대부분이었고 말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 제 목소리가 어떤지 한번 느껴보십시오. 또 이 강의가, 지금 이 강의를 들으면서 떠오르는 생각들이 어떤 생각이 떠오르는지 한번 느껴보십시오. 그리고 지금 강의를 보면서 제 얼굴을 보면서 또 떠오른 생각들이 또 어떤 것인지 한번 느껴보십시오. 그리고 이 강의를 들으면서 느끼면, 느끼는 어떤 뭐 몸의 변화들, 약간 가슴 두근거림이라든지 어떤 어, 몸에 들어오는 그런 감촉들을 한번 좀 느껴보십시오. 그런 것들이 바로 현재 존재하는 어, 연습이고, 또 어, 그런 연습을 통해서 우리가 점점 점점 우리는 현재 존재할 수 있게 됩니다. 감사합니다. 강의를 마치면서 지난번 열 번째 시즌 열 번째 강의에서 개뻥을 친 것을 사과드립니다. 강의는 앞으로 계속될 겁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김상준입니다. 세상을 절대 못 바꾸는 십오 분. 드디어 열한 번째 시즌의 첫 번째 강의. 우리는 왜 현재에 어, 다시.